색종이를 세모 모양으로 두 번 접어주세요. 가운데 줄을 따라 양쪽 모서리를 아래로 접어요. 종이를 펴고 반대 방향도 같은 방향으로 접어요. 색종이를 펴고 각 면의 아래에 교차선까지 잘라요. 각 모서리를 중심으로 자른 부분을 모아 붙여주세요. 네 모서리를 모두 붙여주세요. 같은 방법으로 하나 더 접어 만든 뒤 접어 만든 두 개를 양면 테이프로 붙여주면 별 완성입니다. 다음 주 월요일 또 만나요.